반갑습니다. 달스입니다. 오늘은 미드누누 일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미드누누 강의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누누 챔피언의 특성과 챔피언 상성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스킬, 스킬 마스터 순서, 스킬 콤보, 아이템 트리와 룬 특성, 실전 인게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미드누누의 챔피언 특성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누누는 기본적으로 로밍 위주의 챔피언이고요. 라인전을 엄청 세게 가기보다는 라인을 밀어놓고 top이나 bottom 쪽으로 로밍을 가서 킬을 따내는 식으로 게임을 운영해가는 챔피언입니다. 그래서 하드 카운터 같은 거는 딱히 없긴 한데, 그나마 이제 어려운 캐릭터를 좀 꼽자면은 이렐리아라든지 제드 같은 픽들, 누누의 W를 끊어준다든지 아니면 궁극기를 끊어줄 수 있는 캐릭들, 그런 캐릭터들이 약간 누누를 카운터 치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뭐 누누를 먼저 픽해도 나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픽이다. 밴을 하나를 하시길 바란다면 저는 제드 정도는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찌됐건 간에 라인을 밀고 로밍 가는 식으로 게임을 풀어가는 챔피언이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누누의 기본적인 스킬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프렐류드의 부름이라는 스킬입니다. 챔피언, 대형 몬스터 또는 구조물의 피해를 입히면 윌럼프와 공격 위협이 가장 높은 주변 아군적 챔피언 한 명이 프렐류드의 부름을 받아서 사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요. 이동 속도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프렐류드의 부름이 활성화된 동안 윌럼프의 기본 공격이 주변을 휩쓸게 되고요. 물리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이쪽 밑에 해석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한번 읽어보고 가도록 할게요. 대형 몬스터로 인해서 활성화된 프렐류드의 부름은 칠백 유닛 거리에 있는 아군 하나에게 전달되어 적용됩니다. 챔피언이나 에픽 몬스터, 구조물로 인해서 활성화되는 경우에는 최대 천 유닛 거리까지 전달됩니다. 프렐류드의 부름은 대상 하나당 십 초에 한 번씩 발동되며 새로운 대상으로 인해서 다시 발동될 경우 총 지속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챔피언의 공격 위협은 챔피언이 기본 공격으로 입히는 초당 피해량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읽었을 때는 뭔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한번 보면서 어, 바로 알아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상대팀 챔피언을 보시면은 머리 위로 표식이 하나 보일 거예요. 뭐 얼음 몽둥이인지 얼음 칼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표식이 있는 대상을 공격하게 되면은 아군과 누누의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가 증가를 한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누누의 기본 공격이 주변 적에게도 물리 피해를 준다는 거였죠. 자, 이렇게 아군이 주변에 있을 때 대상을 공격하게 되면은 이렇게 버프를 받게 되고요. 서로가 이속과 함께 공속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대상을 공격하게 되면은 지금 평타를 때리면은 어, 느리게 때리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표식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상대를 때리게 되면은 누누가 손을 휘둘게 되고요. 이렇게 주변 적에게까지 물리 피해를 약간씩 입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패시브를 어떻게 활성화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물어보신다면은, 패시브는 일부러 활성화를 한다기보다는 한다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대상을 공격하게 되면서 그냥 우리 팀이 버프를 받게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누누가 표식 있는 대상을 공격하게 되면은 아군과 본인이 이속과 공속 버프를 받는다. 뭐 이렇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이해하고 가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Q 스킬입니다. 잡아먹기라는 스킬이고요. 윌럼프가 적을 물어뜯어서 피해를 입히고 체력을 회복합니다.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엔 회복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몬스터와 미니언에게는 고령 피해를 입히고요. 챔피언에게는 주문력과 체력에 비례한 마법 피해를 입히게 되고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물론 몬스터와 챔피언도 체력을 회복하게 되겠죠. 자, Q 스킬 바로 한번 사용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 스킬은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대상을 챔피언에게 쓸 수도 있고 미니언에게 쓸 수도 있다. 두 번째로 누누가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여기에 더해서 누누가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회복되는 이 수치가 더 크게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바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대상에게 쓰게 되면은 물어뜯어서 데미지를 주고 피를 백오십삼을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대상에게 주는 데미지는 똑같습니다. 주는 데미지는 똑같은데 에이치피는 더 많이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Q 스킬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챔피언에게 사용해서 데미지를 줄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라인전 단계에서 미니언에게 사용해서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상대팀이 갱을 왔을 때 우리가 도망가면서 미니언을 잡아먹고 에이치피를 회복해서 생존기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 상대팀을 막타를 쳐준 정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황에 맞게 내가 생존으로 써야 될지 또는 챔피언에게 막타로 써야 될지 잘 판단해 주시면 굉장히 유용한 스킬이니까요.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W 스킬입니다. 떼굴떼굴 눈덩이라는 스킬이고요. 윌럼프가 오 초에 걸쳐서 크기와 속도가 증가하는 눈덩이를 굴리게 됩니다. 눈덩이가 적 챔피언이나 대형 몬스터 또는 벽에 충돌하게 되면 폭발하게 되고요. 주변 적에게 최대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공중으로 뛰어 올려서 기절시키게 됩니다. 이 눈덩이 같은 경우는 미니언을 통과해서 지나가게 되면은 그 챔피언에게도 데미지를 주게 되고요. 스킬을 다시 한 번 더 사용하게 되면은 눈덩이를 일직선으로 굴려보내게 됩니다. 자, W 스킬도 이렇게 보면 좀 복잡해 보일 수가 있는데 바로 한번 사용하면서 알아보면은 정말 편하거든요. 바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W 스킬은 사용하게 되면 바로 눈덩이를 굴립니다. 마우스 커서 쪽으로 따라가게 돼요, 눈덩이가. 자, W 바로 사용해 볼게요. 사용하게 되면은 눈덩이를 바로 굴리기 시작하고요. 마우스 커서 쪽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오래 굴리면 굴릴수록 눈덩이가 커지고요. 상대를 공중으로 띄워놓는 시간도 증가를 하고 데미지도 증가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W 사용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로 상대팀 챔피언이나 정글 몬스터, 그리고 벽에 부딪혔을 때는 캔슬되고 그대로 멈추게 된다. 두 번째로 W는 사용하고 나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바로 캔슬해 줄 수가 있어요. W를 굴린 도중에 상대가 엄청 많다. 그러면 W를 바로 캔슬하고 도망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W를 잘 사용하려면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가능하면은 이렇게 마우스 커서로 운전을 최대한 잘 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끝까지 이렇게 가는 게 아닌 중간에 캔슬할 줄 아는 그런 절제력이 필요하겠죠. 공을 최대한 크게 굴리면은 범위는 조금 더 넓어지게 되겠죠, 당연히. 공을 크게 굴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때리게 되면은 세 명이 모두 맞으면서 공중에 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블유 스킬은 상황에 맞게 최대한 엄청 큰 크기로 굴릴지 아니면 중간에 캔슬해서 도망갈지 잘 판단해서 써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스킬입니다. 눈덩이 팡팡팡이라는 스킬이에요. 누누가 눈덩이를 세 개를 던지게 됩니다. 눈덩이 팡팡팡을 두 번 더 사용하게 돼서 더 많은 눈덩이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적중된 적은 눈덩이 하나당 마법 피해를 입게 되고요. 눈덩이 세 개를 연속으로 맞은 적은 일 초 동안 삼십 퍼센트 느려지게 됩니다. 챔피언과 대형 몬스터는 눈투성이가 됩니다. 자, 밑에 윌럼프가 나설 차례라고 해서 삼 초 후에 일정 범위 내에 눈투성이가 된 적은 마법 피해를 입게 되고요. 속박되게 됩니다. 누누는 윌럼프가 나설 차례가 오기 전까지 눈덩이 팡팡팡을 최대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누누는 눈덩이 팡팡팡으로 각 적을 한 번씩만 둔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야, 이것도 읽기만 하면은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그렇죠? 우리가 사용하면서 또 한 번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논타겟 스킬이고요. 총 세 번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을 세 번을 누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을 한 번 누르게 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마우스 커서가 있는 방향으로 눈덩이를 누누가 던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눈덩이를 맞은 적은 슬로우에 걸리게 되고요. 자, 누누 몸 주변으로 보면 동그란 원이 보이시죠? 이 원이 아까 전에 상대팀이 눈투성이가 됐을 때 속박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맞춰놓고 삼 초 안에 이 원범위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대상이 속박이 된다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이 스킬을 가장 잘 활용하려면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상대를 따라갈 때 이런 식으로 일을 쓰다가 일을 맞춰놓고 속박을 때려놓고 뭐 궁극기를 쓴다든지 아니면 Q로 연계를 한다든지 상대를 묶어놓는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고, 그 반대로 우리가 도망가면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상대가 우리를 막 이렇게 많은 대상이 우리를 추격하고 있어. 그럼 우리 일을 쓰고 도망가다가 도망가고 있다가 상대가 올 때쯤 속박만 때리고 도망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활용해 줄 수가 있겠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약간 데미지를 막 많이 넣어주는 그런 스킬이라기보다는 속박을 걸어주는 게 일단 포인트인 스킬이니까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부채꼴이 보일 거예요. 이를 맞추게 되면은 뒤쪽 부채꼴 모양으로도 눈이 튄다는 거고요. 이렇게 이를 맞추게 되고 그 범위 안으로 들어가면 속박을 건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상대를 따라갈지 아니면 우리가 도망갈 때 활용할지 잘 판단해서 사용해주는 게 포인트인 스킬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스킬입니다. 궁극기 스킬이에요. 절대 용도라는 스킬입니다. 윌럼프가 삼 초 동안 정신을 집중하게 되고요. 강력한 눈보라를 생성하게 됩니다. 눈보라 안에 있는 적은 오십 퍼센트 둔화하게 되고요. 지속시간 동안 둔화 정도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누누와 윌럼프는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얻게 되고요. 이 보호막은 눈보라가 끝난 후에 삼 초에 걸쳐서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눈보라가 끝나면 범위 내에 있는 적은 눈보라의 지속시간에 비례해서 마법 피해를 입게 됩니다. 자, 궁극기 스킬은 많이 봐서 아실 거예요. 이 원범위 안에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고요. 궁극기는 누르는 순간 바로 정신집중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한번 써볼까요? 한번 눌러볼게요. 일, 이, 삼, 빵. 어. 자, 그럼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첫 번째로 데미지를 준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데미지를 더 많이 준다는 거. 마지막 세 번째로 누누에게 쉴드가 생긴다는 거. 그리고 추가로 여기 안에 있는 대상들은 슬로우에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대팀이 있을 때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대상들은 전부 다 슬로우에 걸리고요. 마지막 데미지를 주고 누누한테 이렇게 쉴드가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궁극기는 도중에 캔슬이 가능하고요. 상대가 우리가 집중하고 있을 때 스턴을 건다든지 속박을 걸었을 때는 누누의 정신집중이 캔슬이 됩니다. 그럼 데미지를 조금밖에 못 주겠죠. 그럼 궁극기는 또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냐. 첫 번째로는 역시나 챔피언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많이 맞추면 많이 맞출수록. 그리고 최대한 오래 모으면 모을수록 좋겠죠. 왜냐? 모으면 모을수록 엄청 세니까. 어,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생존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는 우리가 쉴드가 생긴다고 했으니까 상대가 우리를 쫓아올 때 궁극기를 쓰고 바로 이렇게 도망, 어, 도망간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다. 많이 모아서 써야 될 때는 많이 모아서 풀로 때리면 좋고, 도망가야 될 때는 바로 쓰고 쉴드만 받고 도망가는 게 좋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누누의 기본적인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누누의 스킬 마스터 순서에 대해서도 알아보셔야겠죠. 누누는 Q, E, W 순서대로 스킬 마스터하게 됩니다. Q를 먼저 마스터하는 이유는 Q를 찍으면 찍을수록 에이치피 회복량이 많고요. 그리고 미니언을 한 방에 터뜨릴 수가 있고 주는 피해도 늘어나기 때문에 Q를 마스터하게 되고요. E를 두 번째로 마스터하는 이유는 E로 상대에게 슬로우를 어, 줄 수 있는 여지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슬로우가 더 늘어난다는 거죠. 제일 처음에는 낮았다가 찍으면 찍을수록 상대가 더 많이 느려지기 때문에 E를 그 다음으로 마스터하게 되고요. W를 제일 마지막으로 마스터하게 됩니다. 아니 형, 근데 W가 눈덩이 굴리니까 데미지를 많이 주잖아. 그럼 W를 먼저 마스터해야 되는 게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생각보다 누누는 W로 데미지를 주기보다는 어, W로는 상대를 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Q랑 E 속박과 슬로우를 걸면서 궁극기로 데미지를 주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W를 마지막으로 마스터해주시면 됩니다. 누누의 스킬 마스터 순서는 Q, E, W로 마스터한다는 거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누누의 스킬 콤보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의 스킬 콤보는 기본적으로 W를 맞추고 시작하게 되는데요. W를 맞추고 E랑 Q를 쓰던지, 아니면 W를 맞추고 E랑 Q까지 쓰고 궁극기를 쓰던지, 뭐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첫 번째 스킬 콤보입니다. W, E, 평, Q 스킬 콤보입니다. W를 이렇게 맞춰주게 되고요. E를 사용하게 되고 평타와 함께 어, E를 계속 때려주면서 마지막에 속박까지 걸어주는 스킬 콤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스킬 콤보 같은 경우는 뭐 Q랑 E를 어떤 걸 먼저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음, 일단 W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은 스킬을 다 때려 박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응용하게 되면은 그렇죠, 궁극기를 추가해 줄 수가 있겠죠. W, E, Q, R 스킬 콤보입니다. W 써주시고요.
E, Q, E 써주시다가 속박되면은 바로 궁극기 사용하면서 상대가 도망갈 때 데미지 주는 거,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 누누의 스킬 콤보의 핵심은 뭐다? 스킬 콤보랄 거는 없다. 어, 없다. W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고, W를 맞췄을 때는 이제 Q와 E를 사용하면서 짤짤이 데미지를 주고 궁극기를 맞춰주는 게 포인트다. 그래서 오히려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막 우리가 어려운 스킬 콤보 이런 게 없으니까 단지 W만 잘 맞춰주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운전을 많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죠. 네, 다음은 누누의 아이템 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의 시작 아이템은 무조건입니다. 도란링과 이포션, 와르토템을 사주세요. 아니 형, 부패 물약으로 시작할 수도 있잖아. 왜 무조건 도란링이야 라고 하시는데, 미드 누누 같은 경우는 도란링을 사주셔야 일 렙 때 W 스킬로 미니언이 한 방에 죽습니다. 우리가 조금 있다가 실전 인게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첫 템을 도란링을 사야 원거리 미니언이 한 방에 죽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도란링과 이포션, 와르토템으로 시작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어템 같은 경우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마법공학 초기형 벨트를 가주시고요. 신발은 마법사의 신발을 가주세요. 마법공학 초기형 벨트를 먼저 가는 이유는 첫 번째로 라인 클리어에 정말 좋아요. 라인을 미는데 정말 좋고요. 두 번째로 상대에게 달라붙어 주는데 정말 좋아요. 누누는 상대에게 근접해서 달라붙어서 슬로우를 걸어주고 속박을 걸어주는 캐릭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근접하기 좋은 마법공학 초기형 벨트를 무조건 첫 번째 코어템으로 올려주시고요. 마법사의 신발을 두 번째로 올려주게 되죠. 마법사의 신발을 올려주는 이유는 마법 관통력 때문이죠. 누누의 W 스킬이라든지 Q 스킬, E 스킬, 궁극기 스킬 모두 다 에이피 계수가 있는 마법 피해이기 때문에 두 번째 아이템은 마법사의 신발을 올려주세요. 세 번째 아이템 같은 경우는 망자의 갑옷을 가주게 됩니다. 망자의 갑옷을 먼저 가주는 이유는 누누의 로밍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가 있어서 망자의 갑옷을 먼저 가주게 되고요. 몸도 좀 더 단단하게 되거든요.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탱킹까지 챙겨줄 수가 있으니까 망자의 갑옷을 두 번째 아이템으로 올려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좀 갈리게 됩니다. 어, 세 번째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아예 방어 아이템 세팅을 하게 되면은 그냥 말 그대로 방어 아이템으로 세팅해 두세요. 뭐 예를 들어서 정령의 형성까지 올려줄 수도 있고요. 그냥 완전 방어 세팅을 가는 거죠. 뭐 가시갑옷을 올려주면서 그냥 탱커 형태로 어, 태양불꽃 망토 막 이런 식으로 올려줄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존야의 모래시계를 올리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주기도 하고요. 방어력도 증가를 하게 되고 생존에서도 힘을 실어주게 되니까요. 딜템을 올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존야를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는 라바돈의 죽음 모자 올려주시고 모렐로노미콘 또는 벤시의 장막 이러면서 약간 생존도 늘리고 딜도 늘려주는 식으로 아이템을 세팅해줄 수가 있겠죠. 일단 핵심 코어 아이템은 뭐다? 벨트와 망자의 갑옷이 핵심 코어 아이템이 됩니다. 나머지는 뭐 탱을 가주던 딜을 가주던 어떤 아이템을 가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편한 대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누누의 룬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누누의 룬 특성은 지배 쪽을 들어주세요. 어둠의 수확 들어주시고요. 비열한 한방 들어주게 됩니다. 좀비화도 들어주세요. 그리고 끈질긴 사냥꾼 들어주세요.
보조 쪽 보시겠습니다. 마법 쪽 무조건 들어주시고요. 무리를 걷는 자랑 기민함 들어주세요. 무리를 걷는 자랑 기민함을 들어주는 이유는 누누가 로밍 위주의 챔피언이고 이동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눈덩이를 빨리 굴려서 로밍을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걷는 자랑 기민함을 세팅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응 능력치 두 개 찍어주시고요. 상대가 에이디 챔피언이면 방어력, 에이피 챔피언이면 마저, 어, 이런 식으로 들어주면 되겠죠. 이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 되고요. 자, 이 룬 같은 경우는 챌린저 원챔 누누 장인 리하우님이 계세요. 어, 리하우님의 룬 특성을 참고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우리가 충분히 검증된 룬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도란링이랑 이 포션으로 시작할 거고요. 와드 토템 사주시고요. 누누는 invade가 정말 강하기 때문에 한번 어, 인베 가는 척을 어, 인베 한번 가볼게요. 위쪽으로. 밑에 가면 그냥 질 것 같아. 솔직히 우리가 인베가 그렇게 센 조합은 아니라서 약간 질 느낌이라서. 아, 까비 아무도 없네요. 어. 누누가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일 렙 때 invade를 가는 것도 또 하나의 꿀잼이니까 이걸로 재미 보면 또 꿀잼이거든. 어. 팀원들 반응 좋죠? 어, 좋습니다. 자, 일단 일 렙 때부터 W로 라인 밀 거예요. 누누 플레이의 핵심은 W 스킬로 원거리 미니언을 처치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어, 근데 또 이런 식으로 싸움을 걸어버리네, 이렐리아가. 괜찮아. 어차피 일 렙 때 이 찍으면 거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라인을 빠르게 밀면 좋은데 못 밀더라도 괜찮아. 어, 빠르게 상대한테 선 이 렙 뺏겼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렐리아가 Q stack을 쌓기 시작할 거예요. Q stack을 오 스택 쌓으면 좀 골치 아파지니까 한번 피흡만 하고 도망갈게요.
내 궁극기로 그들을
어차피 누누는 Q 스킬이 있기 때문에 라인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 딜교가 약간 망하더라도 한 방에 터지지 않는 이상 어, 또 충분히 이렇게 피해보기 가능하거든요. 한 대씩 때려주고 얘 좀 살짝 빠져주시고요. 또 피해복해주시고. 이게 유지력이 정말 짜증나거든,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한 번 더 기를 모아줍시다.
타워 다이브.
자, 이렐리아가 먼저 갔으니까 한번 백핑 찍어주시고요. 자, 눈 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딱 두 가지예요. 눈덩이를 첫 번째로 무조건 막 맞춘다고 그럴 생각도 없고, 무조건 맞춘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라인을 밀면 좋은데 못 밀어도 나쁘지 않으니까 못 밀면 못 민 대로 그냥 안전하게 라인은 풀어가시면 돼요. 어차피 템 나오고 나서도 정말 세니까 무난하게 가도 급할 거 없습니다. 누누 쪽에서 막 누누가 유통기한이 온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유통기한이 없어요.
나는 최고다.
제가 꽤 많이 플레이 해본 결과 유통기한이 없거든요. 피해복할 마나만 있으면 돼. 라인 오는 것만 받아먹고 집 가서 템 사고 로밍 가도 되니까.
mana가 없다. <laughs> 어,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자, 눈덩이 굴려, 눈덩이 굴려, 굴렸다, 굴렸다. 제대로 굴렸다, 이건. 음, 나이스. <laughs> 좋습니다. 제대로 굴렸거든, 눈덩이. 어! 어, Q점멸은 약간 에반데. 어, Q점멸은 좀 당했죠? 아, 좋습니다. 그래도 팀원들의 백업 훌륭했고요. 자, 다음 아이템은 바로 벨트를 갈 거예요. 어, 벨트를 갈 거라서 증포의 두 개 구매해 주시고요.
이번엔 실망하지 않을 실
약간 눈의 운영 방식이 좀 꼬이긴 했어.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덩이를 굴리는 걸 끊어버리기 때문에 약간 운영 방식이 꼬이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우리가 불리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이제 각이 나오면 라인을 밀고 로밍 가면 되는 거니까. 내가 너의 그거 지켜줄게. 음, 너의 바위게 내가 지켜주마. 응, 속박이야. 어. 아, <laughs> 달달합니다. 좋아요. 자, 또 뒤에서 시야가 사라져서 눈덩이 한번 굴려가지고 또 상대 쪽으로 가주는 거죠. 상대가 때린다 싶으면 도망가면 돼. 이 쓰고 도망가버리기. 상대 짜증나죠? 이러고 이제 또 나를 때리러 온다. 그러면은 때리러 올 위치에 없다가 미니언 오면은 minion Q로 먹고 피해 회복해버리기.
모든 시스템의 작동 중.
그러면 킬가 안 잡히죠? 이번 올라갔다. 한번 조심해야 돼. 아, 까비. 좀 더 빨리 찍어줬어야 되는데 약간 좀 늦게 눈치를 챘네요.
나 완전 짱이야.
자, 라인 한번 밀어주고 와드 하나 봐가지고 귀환할게요. 자, 여기 와드 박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가끔 계시던데, 여기 와드 박는 이유는 우리가 집 갔을 때 상대가 라인 밀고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top으로 갈 수도 있고 bottom으로 갈 수도 있고 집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와드를 박아준 거고요. 집 가서 신발 사주고요. 이거 청갑은 하나 사줄게요.
더 강해졌다. 더 빨라.
어차피 두 번째 코어템으로 망자의 갑옷을 갈 거기 때문에 돈에 딱 맞춰가지고 알뜰하게 돈 써줬고요.
더
미드 와서 다시 Q로 밀고 top 쪽 한번 지원 가져도 될 것 같아요. top이 잘해주고 있었는데 또 미드 똥 새가지고 어, 저러면 좀 기분 나쁘잖아요. 자, 이러고 top 쪽으로 바로 뛰어줍니다. 근데 bottom의 싸움이 좀 크게 날 것 같기도 하거든요. bottom으로 약간 좀 크게 돌아가지고 재미 좀 보겠습니다.
모든 면에서 최고야.
어차피 누누 지금 상대 스턴도 빠졌거든요. 뒷각 잡습니다. 뒷각 제대로 잡았어요 지금 이거. 좋아요.
어떻게 기록했는지 알면 놀랄걸?
약간 어, 공 컨트롤은 약간 깝이었지만 각도는 애매했지만 그래도 더블 킬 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이것까지 밀고 어, 여기까지 치우고 다시 라인에 갑시다.
원거리 미니언 컷? 어, 좋아요. 이러면서 다시 한번 귀환 타이밍. 저마다 사줄게요. 야, 이거 약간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쎄한데 이거? 백업을 가야 되는데 일단 눈덩이 굴렸어. 내가 막아줄게.
여기가 챌린저로 가는 길.
좋아요. 자, 일단 눈덩이의 핵심은 뭐다? 그러니까 꼭 굴린다고 무조건 부딪힐 필요가 없어요. 중간에 캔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간에 캔슬 안 하면 생각보다 많이 죽어요. 어, 중간에 질 것 같다, 어, 싸우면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캔슬 하셔야 돼.
주먹질.
자, 더블유 한 번 더 또 채워주고 앞으로 가면서 상대를 맞추면 좋고, 아니면 원거리 미니언에다가 맞추면 이런 식으로. 어. 야, 이건 좀 위험하다. 아, 아,
보통 영.
아하이. 기본적으로 이제 미드가 이렇게 누누가 이기는 상대도 있고 지는 상대도 있는데, 어, 이기는 상대가 있을 때는 뭐 킬 따주면 좋겠지만 솔직히 이렐리아 같은 챔피언은 생각보다 잡기가 힘들어요. 특히 누누가 궁극기를 썼을 때, 어, Q, Q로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할 수도 있고 E로 캔슬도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쉽진 않다. 그래서 못 이길 때는 그냥 안 싸우면 되는 거다. 어, 싸우는 척, 싸우는 척. 어, 도망가기. 어. 잡았죠, 이건. 어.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러면서 또 Q로 회복 깔끔하게 되거든요. 이러면서 채굴까지 좋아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또 집 가는 척 하면서 top 가버리기. 누누는 이게 은근히 상대한테 갱 타이밍을 꼬아줄 수가 있어요. 상대는 분명히 저 정도 피면 집 갈 것 같은데 라고 할 때, 어, 갱을 가버립니다. 근데 상대가 눈치를 살짝 챘으니 어?
누누가 엄 협곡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채널 고정하세요.
스트라이크. 야, 근데 조진 것 같아요. 약간 조진 것 같을 때 도망 다녀야 돼. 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Q 써주고 벨트로 도망가, 벨트로 붙어주고 점화 걸어주고, 어. 자, 눈덩이 한번 굴려서 airborne 한번 시켜주고, 어. 앞으로 한번 붙어주고 붙어주고 E를 써줬는데, 어, E를 한번 빠져주고 빠져주고 빠져주고, 어. 좋아요. 이제 안 돼요. 어, 도망가. 이 정도면 잘 살았어. 이렐리아가 올라오기 때문에 <laughs> 바로 도망가 주시고요. 스킬을 잘 피해줬던 게 좋았는데, 아, 놓친 건 좀 아쉽긴 해, 솔직히 말해서. 어, 놓친 건 좀 아쉬운데.
챌린저 될 것.
자, 이번에 마법사의 신발 구매해 줄 거고요. 쇠사슬 조끼 구매해 줄게요. 핑화 하나 사주시고 이제 렌즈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top쪽도 바로 백업 봐줍니다. 자, 눈 굴려요. 어, 굴립니다.
모조리 못 쓸어. 어, 바로 컷이죠. 자, 일단 그래서 우리가 누누를 플레이할 때 뭘 기억해야 되냐. 첫 번째로 W 스킬로 원거리 미니언을 한 방에 클리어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W stack으로 어, W 눈덩이를 굴렸을 때 중간에 캔슬할 줄 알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W를 켰다고 무조건 막 들이대면 안 돼요. 그럼 죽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Q로 미니언한테 써주면서 피를 회복해 주시면서 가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딱 이런 거 캔슬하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런 거 들어가고 싶거든요. 근데 이런 걸 캔슬 안 하면은 죽는다. 가끔 우리가 한번 흐름을 끊어줄 때는 끊어줄 줄 알아야 되거든. 좋아요. 자, W 피 회복해 주시고요. 눈덩이 한번 살짝 굴려볼까요? 컷! 아! 아, 나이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정말 센스 좋았어. 자, W 쓰고 도망갈게요.
한
아, 살짝 조린 것 같다요. 그렇지만 컷! 아!
내가
잠깐만, 야, 개조린 것 같은데 이거. 어. 망했다. 어. <laughs> 이거 좀 망했는데, 어. <laughs> 야, 점멸 때문에 어, 약간 위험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어, 아슬아슬했습니다. 조그만 거 좋아요. 잡아먹어, 잡아먹어. 피해주시고요.
난 부정행위가 필요 없다.
누누를 하면 이런 식으로 행복롤을 함과 동시에 점수까지 챙길 수가 있다. 굉장히 행복하네요. 아, 서렌까지 <laughs> 나와버렸네요. 어, 서렌까지 나오면서 <laughs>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미드 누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미드 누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시청자분들께서 어, 팁이 있으시다면 그것 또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셔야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